싸우지 못하는 상황으로 의지를 꺾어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타워 뒤에서 봐.
폭탄!
야, 그냥
와.
준지야 잡자.
원격 폭탄이
근데 마무리가 안 됐고
덕담 맞았고. 예, 예.
환상적인 그림을 보여줬는데요.
또 재웠어요.
그래주긴 했는데. 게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언유어 레거시 2025 LOL 월드 챔피언십 자, 8강 두 번째 매치가 펼쳐지는 이곳은 상해입니다. 자, 오늘 경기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KT 6대 0이네요.
네.
작년보다 올해는 제 실력에 확신을 가지게 되고 게임이 더 잘 풀린다고 느껴졌습니다. 홍큐 선수, 제가 우상이라고 들었는데 제가 어떻게 이 자리에 올라왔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예 갈 수가 없어요.
그렇죠. 반대쪽 동키가 옵니다만, 네, 먹고 이제 가자.
지각 변동 빠졌어요.
피 많이,
근데 이거 이번 턴에 못
네.
예, 오히려 달려들어서 느리게 만들어 놓고
나가면 그냥 poking만 당하거든요.
그리고 이퀄라이저 각도 좋습니다.
테일
한 번 떴고요.
이게 홍큐에다가 준지아를 잡을 수 있나요?
홍큐까지.
한 명, 또 하나 준지야 답됐어.
네, 싹 다 그냥 밀리는데요?
예, 더블 킬 먹었습니다.
가능하면 이스리얼로 계속 긁어주는 게 좋겠죠.
그렇죠. 어차피 서로 변수가 있습니다. 아, 드라이버 달려들었었고요. C자부씨.
근데 탈리아 뒤에.
라인대기
예.
예.
후방에서 지각 변동은 빠졌고 대신에 준지아가 나와야 되는데 준지아가 많이 긁혔어요.
이거 BDD가 뒤에서 나오니까 지금 진영이 급격하게 무너지는 CFO죠.
솔방울 드랍? 드래곤 쪽 들어가서
그럼 드래곤은요?
아, 그럼 아, 레드가 먹었습니다만 그냥 목숨을 내놔.
마무리됐는데 준지아가 나올 수가 있을까요?
예. 반대쪽 퍼펙트가 치켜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 탈출!
오.
아니 그래서 준지아는 나왔는데 드라이버가 버려졌고 이퀄라이저!
그래서 드라이버만. 예. 다 끝났다.
근데 와, 이퀄라이저 지금 초대박!
퍼펙트 이퀄.
상대방 테러를 완전하게 막았죠.
퍼펙트 하나 더 KT. 다시 한번 뒤 잡아.
그리고 지금 궁극기가 돌다 보니까 턴이 남고 있어요.
뒤 차단하고. 예. 맞죠? 에이스인가요? KT. 아래쪽 요거 깨야겠죠. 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먼저 결정했어요.
근데 방패
뽀뽀뽀뽀뽀.
방패 빠지는 턴에
네.
들었을 때 기다렸다가 들어갔던 거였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게 지금 탈리아 쪽 셧다운인데 뒷라인 같이 뚫어보나요?
근데 딜레 같이 돌파!
뒤쪽을 커즈와 퍼펙트가 같이 뚫었어요.
응.
그래도 자꾸 깨요. 옥주 자꾸 깨. 아, 안 깨도 되고.
최대!
GG.
내 플 있나? 노플 노플 노플.
걔 세다. 걔 세다 조심해.
내가 더 세. 아, 잠깐만, 나 타다.
내가 더 센 거 같은데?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이거 점멸 쓰면서 하면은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예. 근데 홍 게다가 땡겨 뭐 하나 썼어.
오우! 결국 라인이 바뀌었기 때문에 bottom에서 노틸러스는 좀 자유시간이 많거든요!
그리고 잡아서 요건 나름의 뭐 어떻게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야! 네.
자, 카이밍도 옆에 있고요.
공격파?
근데 충격파
공격파 빨리 잡아야 돼.
네? 앞돌파? 근데
빨리 잡아야 돼요.
폭뢰 연기하면서
낙한 커버? 와, 못 살렸어요.
잡았고, 예, 옆에 커즈 지원.
여기 매복이 꽤 날카로워서
와, 준지야 일로 와.
먼저 땡기면서 airborne 연달아 됐고요.
바로 갑니다.
와, 황제 진영 있습니다.
일단
예, 폭뢰 대격변 끝.
근데 이걸 폭뢰로 묶고 그 자리에 그냥 묶어서 잡으면 걸어 들어가서 해야 된다는 게, 네.
진입을 아이 뭐야, 흡수 한번 했죠.
근데 이것도 안쪽으로 흡수됐고 이거 충격하고 있습니다. BDD.
예, 예.
그래서 더 따라가기가 안 되는데요.
자, 진입했죠 벌써.
네, 그래도 일단 저 도고 쪽을 퍼펙트가
예,
그리고 파고들면서
마크하면 무자비한 포착!
그러면 레넥톤이 색색 딱.
도고를 잡으면 이게 전부였어요. 퍼펙트의 역할은.
그렇습니다. 힘이 쑥 빠질 수밖에 없는 거가 도망가는 것도 한번 막아주고 비디디가 찍어 에이스 KT.
아, 네, KT.
내가 그 상태니까 뚫어줄게.
네, 그렇죠.
이거 커즈 봐야 돼요.
어제 기인했던 것 같은 달려드는 가이윙.
오히려 비디디? 어깨가 닿았는데 문제는 연계가 지금 안 됐죠?
예. 아군들이 멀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안 됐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턴이다 KT.
자, 들어가서 토스했지만 뒤쪽에 비디디가 건재하고 그 사이에 레넥톤이 있고 폭내
그리고 이게
네, 레넥톤이 칼춤을 추고 있습니다.
도고 쪽 마크 됐어요.
가이윙 도망가 봤다.
넘겼지만 KT한테 뭔가 제동이 하나도 안 걸린 느낌이에요.
그렇습니다. KT 에이스! KT 올라갑니다.
제제.
제제 지금 일단 싸움도 위험하긴 한데
두 명.
오!
아, 지나갑니다.
크로스!
와!
크로스!
아니, 한 바퀴 불법 유턴했어요.
그래 BDD 왔어요. BDD 타겟은 너 타!
이 극단적인 유턴은 뭔가요?
타! 자!
근데 통통별도 약간 안 됐고
아, 예.
네.
그래서 이게 설마 이걸 CFO가 다시 나가나요?
BDD에게 이런 수면 맞고 연계될까봐 굉장히 수동적으로 가고 있어요.
와! 자는데 추가 타박진 않겠죠? 예, 홍규 미드 체력이 저런데 이거 봐. 작전할 수 다른 선수는 어떨까요?
일단 먼저
그리고 직스 먼저 와요.
텍스 합류!
들어주고 후웨이
그리고 와!
홍규 잡았어요.
잡았어요.
파블! 타워 안 맞으면 아이 뭐 예, 예, 서포트!
네, 포탑 쪽으로 끌고 가서 알리도 잡히긴 합니다.
그러면 위쪽에 아, 레크는 도망갑니다만
근데 이것도 수면? 아니 BDD 오늘 다 재웁니다 지금!
그리고 계속 때려줘요.
그리고
CFO를 다 재우고 있어요!
정강대!
직스가 합류가 됐어요.
다음은 카이윙!
와,
와!
KT!
KT! 알리 누르고 재우고
한 명만 도와줘! 한 명만 도와줘! 재울 테니까!
한 번 더 잡히고
영차!
통통별 쭉 당겨서 슛!
이거 뜨고
1.4!
와,
들어왔어요!
막타!
야!
BDD!
결국 poking 조합의 장점은 거리 조절하면서 상대가 아예 싸우지 못하는 상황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예.
의지를 꺾어버릴 필요가 있습니다.
타워 뒤에서 봐!
폭탄!
야!
바드바로 잡고! 너도 튕겨!
와,
그냥 원격 폭탄이 떨어져 버렸죠.
튕겨 잡고 계속 때려 때려!
절망의 소용돌이 뒤에서 렉사이가 오긴 오는데
자, 레스트! 네, 다 잡으면 오 했는데 혼자 석타 맞았고 충전 자고 1.4!
근데 마무리가 안 됐고 그리고 수면 한 번 더 대량 강타!
오히려 CC 연계에서 KT가 보여주는 그림이
펑펑펑! KT triple kill! 예,
환상적인 그림을 보여줬는데요.
또 재웠어요.
예, triple kill 했는데, 예. 위치
아니 이거 한타할 때 몇 번
퍼펙트가
홍규까지!
재우는 거예요.
홍규까지!
공나고 가는데 더블 킬? 통통별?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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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그런데 따라가면서 와
아, 구원까지
와,
KT.
KT!
아니었고 이거 흐웨이인데요?
중간에 또 퍼펙트가 끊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게 전령을 운전하는 파일럿이 흐웨이였어요.
홍큐가 예, 와줘서 그냥 같이 갔죠?
뭔가 급발진이 되어버리면서
고맙, 예.
또 강타 싸움 봐야
싸움을 할 수 있는지 봐야 돼요. 이거
네,
되는데 알리가 밀고
알리스타가 밀어버리고 버스트!
밀고, 용 먹고, 블루가 먹고,
밀고 버스트!
두 명 새로 잡고 렉사이 쪽 터뜨렸고요.
잡고, 옷 갈아입기 시작!
이건 렉사이 옷 뺏겼으면 거의 끝난 거 아닌가요?
예!
그리고 완전 파고들었고요.
그렇습니다.
예.
4강으로 가는 길이 패션 솜브라!
다시 한번 런웨이가 열리고 KT 롤스터 지금 여기 보이는데 다음 역은 4강입니다.
그렇습니다. 창단 2012년에 한 다음에 13년 만에 거의 왔습니다. 카이비가 도망갑니다만 넥서스 깨면서 창단으로 처음 월드 4강 체제!
최대!
KT 2012년 10월 10일에 롤 게임단 창단한 다음에 월즈 첫 4강 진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KT가 거듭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4강에 합류가 됐고 4강 대진 하나도 이제 결정됐습니다. 아, 그동안에 8강까지만 갖고 4강 못 갔던 선수들 지금 아이디 보니까 데프트, 8 스코어, 뭐 썸데이, 나그네, 그쵸, 마타도 있네요.
아, 스코, 마타! 예. 그렇죠.
피카부, 에로. 아, 지금 데프트가 지금 현장에는 없습니다만 이 소식을 또 들었을 거 아닙니까?
와,
얼마나 울컥하겠습니까, 데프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KT의 이 정진을 바라고 있는 이들 또한 너무 많기 때문에 젠지를 만났을 때 어떤 폭발음이 일어날지가 너무 기대가 되는 거고요.
예. 네,
진짜 이번 월즈 다양한 스토리가 너무나도 많이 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번 이겼던 상대라서 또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제 왕호 형이 울었다고 들어서 그 눈물에 대한 복수 해주러 가겠습니다.
好的，也再一次感谢你们来到我们的赛后采访。
네, 그리고 이 기세를 이어서 이어지는 4강에서 젠지와 만나게 됩니다. 플레이오프에서 젠지를 잡으면서 월즈를 직행하게 되었는데 이번 다가오는 4강 젠지전에 대한 예감은 어떠신가요?
저는 어쨌든 이번에 대회 임하면서 어디 팀 이길 것 같다, 막 질 것 같다라는 생각보다는 운명에 맡기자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임하고 있어서 젠지전도 좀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잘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운명이 어떤 방향을 가리킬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또 한국에서도 현지에서도 정말 많은 KT 롤스터 팬분들이 오늘 승리를 위해서 응원 보내주셨는데요.